자, 얘기 드릴 게 있어서 갑자기 어, 집방송 켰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새벽 네 시 십오 분 칠월 십사일 그렇습니다.
Hold on, girl, now wait just a minute.
댕댕입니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땡겨주시고, 다름이 아니라 커뮤니티 소식입니다.
I've got something to say, you should hear it.
커뮤니티 팔월달 거 나왔는데요.
Oh, I'm happy to make time for your feelings.
어, 우리가 예상했던 랄토스
But you have to admit, I already do.
보기 좋게 틀렸습니다.
Let's just break it down to you and me uptown, dancing all around till the disco ball pops.
보기 좋게 랄토스 틀렸어요.
But I have to be me, and everyone can see your anger is misplaced, and I'm gonna tell ya, don't hate me 'cause I get attention.
아주 보기 좋게 이 이로치를 만나볼 수 없게 됐다. 내용은 바로 이브이입니다. 와우.
Don't turn me into what I'm not.
이브이 생각도 못했네. 이브이? 상상도 못했어요. 왜냐면 이브이가 지금 현재 이 세대, 삼 세대까지 포함해서 어, 다섯 종류이기 때문에 어?
I have to be me twenty-four seven, and I ain't never gonna stop.
그럼 다섯 종류 어떻게 되는 건지? 어, 그거는 차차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no,
그러면 스킬이 다섯 개가 나오나?
no, no,
근데 놀랍게도 여기 특별하게 배운 기술이 있습니다.
oh no, no, no,
음. 대량 발생 포켓몬은 이브이고 보너스는 별의 모래 세 배입니다.
and I ain't never gonna stop.
루어 모듈은 항상 보너스죠. 근데 저는 여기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Come on.
특별하게 배운 기술, 만약에 샤미드 부스트, 쥬피썬더, 이, 어, 블래키, 에브이 다섯 종류인데 저는 조심스럽게 예상컨대 얘네 다섯 종류에 대한 스킬을 따로 주는 부분이 아니라 이브이 스킬만 줄 것 같습니다.
Listen to me. I've tried so many times to tell you this is as good as I can be. Why isn't it enough to be faithful and also be the hit of the party?
어, 예, 지금 아프리카 시청자분들도 함께하고 있는데 이브이만 배우고 있나? 예, 저도 그거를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한번 그런 적이 있죠?
Let's just break it down to you and me uptown, dancing all around till the disco ball pops.
첫 커뮤니티 누구였죠? 피카츄였습니다. 예, 그래서 피카츄 때 파도 타기, 라이츄로 지나면 그 파도 타기가 없어졌는데 이브이도 왠지 이브이만 배우는 스킬을 따로 주지 않나.
But I have to be me, and everyone can see your anger is misplaced, and I'm gonna tell ya, don't hate me 'cause I get attention.
그 스킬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이로치 다섯 종류는 나오겠죠. 어, 언제냐? 팔월 십일일 놀랍습니다.
Don't turn me into what I'm not.
십이일. 와우.
I have to be me twenty-four seven, I ain't never gonna stop.
이틀이에요. 어, 하루가 아니라 주말 내내 사십팔 시간이었으면 좋았겠으나 일단은 세 시간씩 이틀에 걸쳐서 총 여섯 시간을 진행을 하고, 어, 저번 꼬부기 커뮤는 뭐 결과 똑같네요.
No, never gonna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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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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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일 등 미스틱, 이 등 발로, 삼 등 인팅.
I ain't never gonna stop. No, no.
즐거웠죠? 아주 즐거웠는데.
I ain't never gonna stop.
그래서 이로치를 보면은
Ooh, I ain't never gonna stop now,
이브이는 회색깔, 샤미드는 바이오가색 보라색, 그 다음에 쥬피썬더, 어,
never gonna stop now, baby, yeah.
이거 지금 마이농 색깔이네요. 이로치 마이농색. 그다음에 부스터는 뭐야? 똑같네. 블래키가 좀 멋있습니다. 여기가 좀 특이한데 에브이 블래키, 에브이 완전 피콜로색. 블래키 너무 느낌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정확하게 보자면은 포고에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긴 이미지가 아직 없네요. 어, 잠깐, 샤미드도 없나요? 어, 여기 안 나오네. 예. 어, 원래 나오지 않았나? 왜 여기 없지? 여기 쇼 그게 없네. 여기 안 나오네요. 어, 그렇습니다. 여기 이 색깔이거든요. 부스터가 제일 느낌 없네. 음. 그냥 거의 비슷한데 지금 어, 마, 어, 똑같네요. 이, 이, 그, 마이농색, 어, 플러시? 플러시 느낌으로 거의 느낌 없고. 어, 그럼 여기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블래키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블래키를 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이름. 근데 단 일 회. 이름 바꿔서, 영어로 이름 바꿔서 진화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시간대를 보면은 지금 현재 확정 진화를 할 수 있는 게 에브이랑 블래키죠. 어, 파트너로 십 킬로미터 걸은 다음에 낮에 하면은 에브이, 어, 이브이를 파트너로 하, 해서 진행을 하면 낮에 하면 에브이, 십 킬로미터 걸으면은 밤에 진화하면은 블래키예요. 근데 여기 시간을 보면은, 아, 어, 뭘로 삭제했네요. 아, 뭐해? 어딨어? 왜 여기 시간을 보면은 열두 시부터 세 시기 때문에 블래키 도대체 어떻게 만드냐, 이런 의구심이 들죠. 어? 블래키는 도대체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추측을 한번 해봤는데, 어, 이미 신규 유저가 아니면 블래키를 다 도감용으로 이름 확정 진화를 했고, 파트너 포켓몬 십 킬로미터를 걸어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시간대를 보면은 이름을 한 번 더 해주지 않을까요? 어. 이때만큼, 이때 이벤트만큼은, 어, 이름을 한 번씩은 다 되게. 왜냐면 이것도 랜덤이거든요. 또 샤미드, 부스터, 쥬피썬더는 또 확정진화가 이름 제외하고 파트너 포켓몬으로 진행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요거 다, 요거 한번 이름 다시 한번 풀어주지 않을까? 일 회, 일 회 한해에서? 아니면 이때만, 일 회 한해거나 아니면 이때는 이름으로 진화할 수 있, 있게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요때는 랜덤은 좀 너무하잖아. 이로치 얻기 쉽지 않은데 아무리 커뮤니티 대량 발생해도. 그래서 이벤트 시간에는 샤미드, 부스터, 쥬피썬더, 에브이, 블래키 이름으로 자기가 본인이 원하는 걸로 이름을 바꿔서 진화할 수 있게끔 해주지 않을까. 요게 조금 더 신빙성이 있겠네요. 말하다 보니까. 어, 이벤트 시간에만 해주, 해주도록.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어, 이 추측이 맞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이틀 동안. 그리고 보기 좋게 틀렸다는 것이 랄토스가. 그러면은 내년까지 지금 커뮤니티 포켓몬 목록이 나왔죠. 그냥 내피셜로. 근데 그게 다 맞아 떨어졌어요. 랄토스 다음에 뭐 게을로, 그리고 뭐 내년에는 뭐 아공이 뭐 이런, 어, 삼 세대 스타팅이나 보기 좋게 틀렸기 때문에 그 뒤에 거 다 날라갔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벤트도 하루만 하는 게 아니라 이틀. 근데 이제 시청자분들이 그런 말을 하더군요. 어? 이거 섭종각인가? 이벤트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섭종각 잡나? 어, 마치 피파 때 막 선수 막 매물 오지게 막, 어, 막 해자 패키지 막 내놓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지 않냐? 아니길 바라고. <laughs> 그냥 이 주년이기 때문에 이벤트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브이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저는 어, 제 말 맞는 것 같은데 왠, 어, 말하는, 말하다 보니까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이때는 이름으로 본인이 원하는 거 이벤트 시간에만 그러지 않을까. 어, 근데 나 다 까먹었는데. 음, 에브이가 사쿠라였고, 여러분 뭐뭐였죠?